목사님, 얼마 전까지만 해도 출근하는 게 지옥 같았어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잘하려고 잘 되지 않는 것 때문에 늘 어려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떤 말을 해야 될까 고민하고 있는데, 이제는 직장에 가는 그 시간이 기대되는 마음이 생겼어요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출근을 하는데 자기도 모르게 유튜브를 틀었다가 실수로 이음동산교회 새벽 설교를 틀었대요. 근데 그날따라 목사님이 찬양을 하는데 그만 삑사리가 너무 크게 난 거예요. 찬양이 딱 끝나고 나서 제가 하나님은 우리가 이렇게 실수해도 우리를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근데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갑자기 눈물이 왈칵 쏟아졌대요. 내 모습이 매일 삑사리 나는 인생 같았다라는 거예요. 그냥 매일매일 직장에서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는데 노력해도 삑사리가 나는 그런 삶이 너무 괴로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마치 나에게 너의 그런 모습까지도 내가 사랑해, 괜찮아 라고 격려하는 것처럼 느껴졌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부터 이분이 결정한 게 있어요. 출근할 때마다 멈춰서서 기도한대요. 하나님, 하나님, 내가 오늘은 소망으로 살아가겠습니다. 묻고 듣는 기회를 구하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그때부터 삶의 변화들이 일어났다라는 것이죠. 내 뜻대로 살면 우리는 그 시간에 쫓겨 그 역경 가운데 그저 흘러가는 삶을 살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멈춰서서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인다면 그 음성으로 인한 축복의 삶을 우리 일상 가운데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